ITQ엑셀 2018년 10월 기출문제A형 제2작업을 풀어보겠습니다. 제2작업 문제지에 가서 보시면 제1작업에 B4부터 H14셀을 제2작업 B2셀에 붙여넣기 한 다음에 목표값 찾기와 고급 필터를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오셔서 저희 제1작업에서 했던 작업을 갖다가 복사하겠습니다. B4부터 H12셀까지를 갖다가 복사를 하시고요. 컨트롤 C 단축키로 복사를 하시고요. 제2작업에 오셔서 B2셀에다가 그 다음에 붙여넣기 가셔가지고요. 여기 열넓이, 원본 열넓이 유지로 해서 붙여넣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그래도 넓이가 보존되시죠. 아니면 붙여넣기 하시고 범위 선택하셔서 셀 넓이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데이터 입력하는 모양은 중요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문제에서 보시면 목표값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B11부터 G11까지를 병합해가지고 농가 면적의 전체 평균이라고 입력한 다음에 구하라고 그러셨죠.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셀을 갖다가 병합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데이터를 입력하겠습니다. 농가 면적 전체 평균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나서 그런 다음에 거기에 대한 값을 여기다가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농가 면적 평균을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수식에 가셔서 함수 추가에 통계에 가시면 average가 있으시죠. 그래서 average 함수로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농가 면적을 쭉 더해 가지고 확인, 농가 면적 범위만 정해 주시면 여기 이렇게 평균이 나오시죠. 평균이 나오셨고 그런 다음에 선택해 주셔서 테두리를 주라고 했습니다. 아까 모든 테두리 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테두리 주시고 좀 예쁘게 해주시려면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요. 한 번 더 굵은 상자 테두리 주셔도 되겠죠. 그래서 농가 면적 테두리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농가 면적 평균이 지금은 7944가 나오는데 이게 8000이 되려면 사가의 농가 면적이 얼마가 되어야 할지 목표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농가 면적의 이 값을, 평균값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데이터에 가시면 가상 분석 밑에 목표값 찾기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목표값 찾기를 클릭하셔가지고 현재 이 값이 선택되어 있었죠. H11셀 선택되어 있는데 찾는 값은 이 값이 8000이 됐을 때 바꾸고자 하는 값은 어디냐면 사가의 농가 면적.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8000평이 됐을 때 5700평으로 목표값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목표값 찾기를 하셨고요. 그런 다음에 제2작업의 두 번째 조건이 고급 필터를 해보겠습니다.
ICT 제어 수준 병충해 제어거나 도입 날짜가 16년 3월 31일 이전의 자료들의 관리 코드와 품명명과 시공비, 농가 면적만 데이터만 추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은 어디에다 입력하면 B4에다가 입력하시는데 ITC 제어 수준을 품목이 필드명, 조건 입력하실 땐 꼭 필드명이 필요하십니다. 이것과 그 다음에 도입 날짜시죠. 도입 날짜 두 가지 조건의 필드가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어 수준에서 조건이 뭐냐면 병충해 제어시죠. 병충해 제어를 복사하셔서 넣어주고, 병충해 제어 이거나라는 건 뭐죠? 병충해 제어가 이거나 아니면 이 둘 중에 하나만 맞으면 되시는 거죠. OR 조건일 때는 같은 줄에 입력하시면 안 되고 AND 조건, 이고일 때는 같은 줄에 입력하시는데 이거 아니면 이거, 그러면 두 번째 줄에다 입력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도입 날짜의 조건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서 이전이라고 했으니까 보다 작다라고 하시고 2016년 다시 날짜를 31일 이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칸이 좀 지저분하시죠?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어떤 모든 데이터를 다 가져오시는 게 아니라 관리 코드와 그 다음에 품목명, 관리 코드와 품명명과 컨트롤 키를 선택하셔가지고요. 그 다음에 시공비와 농가 면적, 이렇게 네 가지 데이터의 값만 이 조건에 맞는 것들을 가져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C를 하신 다음에 그 조건은 B18에 입력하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네 가지가 들어가셨습니다. 이렇게 복사를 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한번 고급 필터 적용해 보겠습니다. 필터가 적용되어야 할 데이터 부분을 선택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상단의 데이터의 고급 부분을 클릭하시면 현재 위치의 필터 결과는 다른 위치에다 복사하실 거죠. B18 영역에다가 라고 선택, 다른 장소에 복사하실 걸 해주시고, 목록의 범위는 저희가 선택을 하고 고급 필터를 클릭했기 때문에 들어가 있습니다. 조건의 범위는 저희가 여기서 만들어 놓으셨죠. 다음에 복사할 위치는 어딘가요? B 여기 네 가지 품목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 데이터에서 해당하는 조건, 해당하는 병충해 제어에 해당하는 것과 그 다음에 도입 날짜가 이 이후에 있는 네 가지 조건이 이렇게 산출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2작업 또 제2작업의 목표값 찾기와 그 다음에 고급 필터를 사용하는 부분이 완성되었습니다.